아, 씨발 이 회차네. 노멀부터 시작합니다. 음. 아,
All who oppose me, beware.
Beware. 음, 제노웨이브를 어딨지? 벌써 이거 봐. 아, 벌써 씨발 짜증나. 이거 먹어. 지금 뭐, 지금 인벤도 그냥 널널하니까. 어, 나이스. 키스 바로 찍어줍니다. 이제, 아, 저기구나. 아, 아, 저기였구나. 아니, 왜 눈앞에 두고 못 찾았지? 종종 걸음으로. 종종종종종종. 걸음으로 갔는데 경험의 성토가 이제 없어질 거라고?
I sense
오케이, 나이스. 한마디면 슈퍼 무한이야. 아, 꺼졌어. 만화 성토. 하필 여기서.
I need money.
아, 무한이다. 오케이.
I can't carry anymore.
한 마리. 오케이, good. 그리고 어, 집 찍어. 어차피 무조건 이득이거든, 집 찍으면. 링 주니까.
Is that enough to earn the rogue's trust?
아니야, 스킬 주니까.
You, good day.
화이팅, 화이팅! 키, 키. Superior boots. 내구도가 더 상승이겠죠? 방어네? 방상은 근데 어차피 일도 안 오르네. <laughs> 십 퍼센트라서. 활 쏘는 친구 있으면 이제 그냥 끝나거든, 게임? 게임 터져요. 그 친구가 이제 그 firebolt 맞을 생각이야. 그, 그 뭐냐, 뭐, 뭐 뜨는 거지? 좋았어, 좋았어. 음. Burial Ground? 오케이. 이러면 됐지.
Too many empty graves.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 일단 얘네를 먼저 죽여줘. 실패, 실패, 실패 공사? 음, 이거.
일단 이동 오면서 또 뭐하냐? 아, 수영 뭐하냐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을로 빨리 빨리 빠르게 이동. 찍고 thank you. 좀 레, 레, 레이저 잘 쏘는 친구. 오케이, thank you. And you? I love you.
Put that to good use.
Thank you, and you. 오케이.
It is clear.
아, 아, no, no, no. 피, 피. 그 다음에 모자를 뚜껑을 씌워야 되는데? 되는데? 너무 그쪽 가지마. 일로 나와. 아, 스태미나 potion이 없어서 이거 너무 힘들다. 아, 씨발, 손에 까, 아, 나 내가. 아따가, 아. 손목 끄었네. 어, shit, 미친. 손톱으로 손톱. <laughs> 음, 내가 손톱으로라도 장난으로라도 이거 손, 이런, 이런 적이 없는데, 아, 씨발, 급한 나머지 시상, 시상에. 어차피, 어? 비싸게 팔리기 때문에. 안 돼. 그렇지. 시간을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아, 여기가 그거구나. 오, 스토니필드네? 빨리 오긴 했어. 좀 쳐맞으면서 그냥 쳐맞으면서 해도 되겠다.
I need mana.
아드니쉬 처음에 상대하는 게 내가 무리였는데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I am overburdened.
어, 이렇게 그 칼템 나오면은, 아, 칼템이래. 유템 나오면은 무조건 이 프리미어 이, 음, 제발 스태미너 nice. 이것도 좋지. 나쁘지 않아. 벽을 딱 따라가다 보면은 waypoint가 쓱, waypoint가 쓱. 그렇지. 어차피 템 자리, 아니, 자리 많으니까 계속 그냥 쭉쭉 가. 스태미너도 풀이니까. 그다음에 마나를 좀 정돈을 해줘야 되는데, 자, 통로 대부분 이게 그 국룰상 왼쪽인데 아니야.
이게 네 마리 이상 되는 순간 이제 앰플
I need mana.
저거 버리고. 헌터보 뭐 이런 거 아닌 이상 그냥 버려주면 되고. 제발. 아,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여기? 아, 씨발, 그럴 줄 알았어. 개 같은 낚시를 하다니, 이 나쁜 녀석들. 티스 Amplify Damage 투, Lazy Skeleton 하나. 어, 이거 존나 좋은데? 이걸로 끼자. 이따가 바꿔서 봐야지. 이 정도면. 어. 음, 얼굴아. 아까 음. 여기가 이게 증가하기 때문에 효율이 좋아져. 어? 벌써 만나면 안 좋은데?
Thank you.
그냥 상관없어. 그냥 때리라. 두드려 패 그냥. 어. 좀 파, 파. 어쩔 수 없다. 이건 눈이 좋은데?
I can't carry anymore.
I can't use that.
난 뭔지 모르겠어. 왜, 왜 못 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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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써? 사용 가능한 레벨 육이구나. 오케이.
This tree shines with inner spirits.
나비스 스코어. 하더라도 한번 쓸 수 있나? 이십, 이십이, 방어 이십사. 이게 더 좋아.
I'll put that to good use.
끼고. 무슨 거야 도대체? T. 어, 못 찍어야 돼. 어, 여기 있다. 아니, 왜 여기 수, 이렇게 있어? 말도 안 돼, 진짜. 찍으면 되고. 어, vital 그냥 다 줄까? 좋아요. 이거 하나 더 먹고. 자, 못 찍어야 돼. 빨리 오세요.
Help!
그래서 그리스월드 한번 보고 가자.
Deckard Cain, if you value your life!
인가? 어. 서울 들어가서 저 밑, 왼쪽, 오른쪽, 왼쪽 위로 올라가면은 딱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어, potion이었는데 potion 그냥 냅두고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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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딨어? 음. 밑에 포가튼 타워 발견. 이, 이 근처에 웨이가 있나? 한 바퀴 돌아보고요. 있다. 그렇지. 한번 포가튼 정리 한번 싹 하고 가자고. 이거 여기서 룬 잘 나오면은 개꿀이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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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글로 갈 필요 없어, 얘들아. 빨리 와. 우리 카운테스만 잡으면은 그냥 게임 끝 터져. Hi. 왼쪽에서 네 개의 방이 있는데, 여기 거야. 너 골라고? 너 골라고 없네. 쓰레기고. 아니, 니마, 거기서 쳐맞고 있으면 어떡해.
Thank you.
들어가서? 어, 아이드로는 좋은데? 안 아픈 헬멧스는 봐야겠어. 이거는 그냥 어, 멀프, 뭐야. 어. 음. 잠시만요. 지금 내 방어, 이거 방어구가 뭐였지? 허익. 음. 허익이네. 가즈아, 정문. 돌파?
This place has the
체력 potion, mana potion 하나씩. 스르륵 챙기고 싶은데? 비켜. 체력 potion 그냥 버립니다. 저거 쓰지도 않으니까. 비켜, 비켜. 좋아, 좋아, 얘들아. 어. 오케이, 여기에 메일을 찍어주고, 여기가 아마 오른쪽일 수도 있어. 오른쪽 가능성이 커. 아, 이거 버려. 돈 얼마, 돈 얼마 안 준다. 정면인, 정면인가? 어, 말고. 정면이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어, 십오, 십오가 더 낫지? 십오 지고요. 여기네. 오케이. 자, 여기. 이렇게 낮춰 나오면 아니라는 거야. 아, 숨어주면 되지. 아, 날 때려. 내가 줄게. 아, 나
I hope.
Superior longbow. 이게 훨씬 좋지. 어? 어?
아니네. 쓰레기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어, 맞아. 삼에서 십일이네. 아니, 이게 훨씬 한 오천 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I'll put that to good use.
말 내놓. 먹어! 그렇지.
All this for a hammer?
오케이. 이쪽은 아니라는 소리야, 그럼. 스태미나 포션이 여기 있어. 달리면 돼. 이 층. 감옥 일 층. 여기 waypoint 있다. 자, 기억해. Waypoint 있음.
Ah, the slow torture of caged starvation.
어, 뭐야. 일단 마을 찍는 게 훨씬 좋아 보이는데, 지금? 아, 그렇구나. 오케이. 이쪽에, 아래쪽에 있다는 소리구나. 아, 웨이를 먼저 발견하고 싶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있었구나. 좋다. 깔끔. 아, 이거 먹은 것도 없는데? 아, 아, 스태미너를 좀 사놓을걸. 공중걸음으로 일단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마나 포션이네? 이런 건 되자. 삼 층. 손 안쪽에 있고. 어, 이거 너무 센데, 얘네? 오케이. 쪽인가요? 아, 거긴가? 거긴가? 아니네. 어, 좋아. 어, 좋아. 좀비 헤드 나이스. 뭐야? 티스? 예, 티스는 이거 그냥 버려도 되는 수준이고. 어? 이상한 클릭하지 마. 어, 여기 있다. 가즈아. 안쪽 개꿀. 나가서, 한 라인, 한 라인 지나서 중앙에서 쭉. 집 한번 찍을까? 아니야, 템창 많아. 정면으로 돌파. 돌파! 약간 아마 카타콤이 여기 왼쪽일 거야. 아, 오른쪽일 거야. 높은 확률로 이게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아니면 말고. 어, 아니라고요? 어쩌라고요? 아, 아, 때리면 하나 없어.
링, 좋아요. 링 뭐지? 아, 몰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카타콤 있는 게 중요해. 그렇지. 이 짤짤이 말이야. 죽을 뻔했네. 결국 여기네. 하이요. 반갑, 반갑. 여긴가 보다. 어, 그렇지. 여기서 웨이를 찍읍시다. 웨이는 어디 있을까? 일단 오른쪽으로 쭉 갈까? 아이고, 미안해. 아, 이거 있는지 몰랐어. 이거 있는지 몰랐어. 미안해. 씨발, 길만 잘 찾으면 된다 그러려고 그랬는데 족같이 못 찾네. 하, 이쪽이겠죠? 이쪽이죠? 그렇지. 자, 이제 반대쪽으로 뛰어주면 됩니다. 먹었는데? 그렇지. 음. 띡. 그렇지. 어! 왔다, 왔다. 다 왔다, 거의. 하나, 두 개. 맞아. 맞아. 아, 진짜, 진짜 때려. 진짜. 미친놈인가? 미친놈인가? 진짜 때리는 거야? 오케이. 아이요. 또 준비. 쟤 왜 이렇게 덜덜덜 떨고 있냐? 무섭냐? 씨발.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곁에 있잖아. 일로 이렇게 가서 여기 위로 갈 수 있나? 아, 여기 길이 있었구나. 와, 진짜 길 진짜 못 찾는다, 나. 어? 또 여기 문이 있어? 아, 환장하겠네. 그럼 이쪽으로 돌아가야지. 이제 사 층인가 여기가? 아니네? 심지어 사 층도 아니야. 달려. 천사는 언제 나오지? 천사 다음이구나. 다음 랩이지. 오케이. 와, 진짜 못 찾았다. 가자. 아, 씨발. 대기했다가 자, 저 죽었고.
I can't carry any.
I can carry anymore.
I am over.
피어 이거 가져가야 된다? 혹시나 모르니까. 가져가면 되지. 하나 챙겼다.
하나 하나 해. 와, 빨리 와. 방어력 씨발 이십짜리 있어. 이거 나. 자, 여기다가 폭탄 하나 넣어야겠다. 폭탄 넣고 일단 간 갑니다. 근데 지금 막 이렇게 막 지금 지금 하면 안 돼. 그래가지고 본인한테 눈에 띄면 안 되고 그냥 싸우고 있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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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고 들어가면 돼. 잠깐만, 나 이거 어, 찌른 다음에
Not enough.
응, 도망가. 쟤는 어쩔 수 없어. 이건, 이거는 피해야지. 그렇지. 지지 않는 싸움을 할 수는 없으니까 초반 보스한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어? 영환이지? 초반 누른 줄 알았다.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만 원이 있어. 사만 원이 있죠? 이렇게 가서, 응? 바로, 음. 하나 뽑았고, 음. 미안하다. 학살할 수밖에 없었다. 말 가서 말 걸고 또 준비를 해야지. 어차피 난 안 쳐맞아. 오케이?
Greetings.
난 안 쳐맞는데 바이탈이 그냥 높아갖고 버틸, 버틸 수는 있음. 자, 이제 여기서 또 그다음에 안다리에
I need mana.
한번 먹으면서 이거 우를 뽑고, 오, 쉣.
I need mana.
I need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계속 던지면 뛸 수밖에 없어.
I can't carry anymore.
끝났다. 뭐, 십만 원이 없다. 저거 clay golem 너무 좋은데? 골렘 마스터리랑? 저거 그냥 주력으로 써도 될 만한 정도, 정도.
Good evening.
네, thank you.